안녕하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 오늘 시간이 목요일 날인데 4시 40분이네요. 저는 저 퇴근하기 전에 또 요즘 대세인 LPG 차량, 요즘 기름값은 사실 좀 2,100원까지 갔었는데 좀 떨어졌더라고요. 떨어지긴 떨어졌는데 그래도 LPG 차량이 또 저렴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많은 분들이 지금 LPG 차량 없냐, 오늘도 뉴카렌스 영상 안 찍냐고 전화 오셨길래 정말 키로수가 놀라지 마십시오. 6만대입니다. 6만대. 그 차량을 또 가져와서 우리 또 중고차연구소 채널에 걸맞게 또 리뷰를 시작했습니다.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놓치지 마십시오. 이런 차 좀 없어도 못 파는 차입니다, 요즘에. 자, 그러면은 이 차량을 제가 시운전을 해봤는데 뭐 손볼 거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정비 다 끝낸 상태고 엔진오일 갈고 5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 확인해 드린다고 했죠, 저희가. 그리고 정비는 우리 중고차연구소 채널에서는 웬만큼 다 해서 팔기 때문에 하자가 별로 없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은 스펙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뉴카렌스 2.0 LPI GX 최고급형이고요. 2007년 8월인데 키로수가 64,911km 뿐이 주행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야, 이거 진짜 관물대 관물, 진열만 해놓은 차량 같습니다. 오늘은 정말 키로수 짧고 퀄리티 높은 차량만 리뷰하는 날인가 봅니다. 아침에도 그랜저 뭐 59,000, 제네시스 11만, 이거 6만. 야, 오늘 어느 분이 가져가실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성능 점검은요. 오, 단순히 휀다하고 뒷문짝만 단순 교환, 그래서 무사고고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자, 그럼 외관을 설명해 드릴게요. 외관도 보시면은 라이트 밑에는 깨끗한데 위에가 조금 백화현상은 있네요. 그냥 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릴 까지거나 해진 건 없는데 물때는 좀 있어요. 이거 뭐 컴파운드로 치면 아주 깨끗해집니다. 그리고 안개등 백화현상 없고요. 반바 양쪽 단차도 없네요. 양쪽 아주 단차나 깨지거나 기스나 없이 양호하고 뭐 기스도 하나도 없죠. 그리고 본네트도 보면은 지금 터치한 자국도 없어요. 돌방 스크래치 문구 없고 윈도우 앞유리도 뭐 돌 맞은 자국 하나도 없네요. 아, 여기가 여기가 돌맞음이 조금 있는데, 요거 이거는 한번 떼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근데 조금인데 조금. 그리고 휀다도 문콕 없고요. 타이어 새거에 휠 조금 가에 기스가 있고, 백미러 기스 하나도 없네요. 깨진 것도 없이 양호하고, 앞문도 문콕 없고, 뒷문도 문콕이 없고, 뒤 휀다까지 문콕이 쪼르륵 없어요. 와, 그냥 새 차 만들어 놨습니다. 그 타이어는 뒤에는 좀 한 50% 남았네요. 휠 기스 조금 있고요. 뒤에도 보세요. 뉴카렌스 하면은 기아에서 정말 잘 나온 차예요. 옛날에 제가 99년도, 2000년, 2001년도에 뉴카렌스 기아, 핸들 기아 나온 거 있잖아요. 그거를 나와 처음에 팔았는데 새 차보다 더 비싸게 팔았습니다. 요즘 같아요. 요즘. GX 최고평이고요. 뒤 반바도 센스는 없는데 와, 깨끗하죠. 뭐 기스 하나 없고요. 단차 양쪽 단차도 없네요. 그리고 마우라는 하나고, 이제 투톤으로 돼 있죠. 이게 플라스틱으로 돼 있나? 기아 마크도 깨끗하고요. 뽀글이도 없이 썬팅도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7인승이기 때문에 이거 올리고 아이들도 탈 수 있습니다. 탈 수 있는데 적재함 대용으로 쓰기 때문에 이게 좀 묻었죠. 매트라 좀 깔고 트렁크 대용으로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사용감 조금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양호하네요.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공구함도 여기 돼 있고, 스페어 타이어는 밑에 있어요. 밑에 있고요. 자, 이 정도면 깨끗하죠. 관리를 잘했죠. 키로수가 짧아서. 자, 그리고 후사경 윈도우, 대로등도 양쪽 보면은 깨진 거 없네요. 기스 없이 백화현상 없이 양호하고, 휀다 외관 정말 깨끗합니다. 휀다도 문콕이 없는데 요거는 조금 기스가 좀 있네요. 이거는 뭐 넘어가시죠. 자, 타이어 이거는 좀 더 달았는데 30-40%. 휠 기스 없고요. 뒷문 문콕 없고 앞문도 문콕이 없어요. 백미러도 여기 조금 기스 터치한 자국 있는데 이상 없습니다. 양호해요. 그리고 휀다도 문콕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 새거에 휠 기스 없고, 뭐 이 정도는 뭐 한 문콕이 하나도 없어요. 문콕. 그게 가장 장점이고, 뭐 타이어 앞에 새고 뒤에는 뭐 30%, 50%. 자, 별이 5개. 별이 5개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안에도 보시면은 미니 스피커 돼 있어요. 그리고 도어 캐치 이상이 없네요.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창문 스위치가 있고 윈도우 스위치 4개, 도어 트림도 깨끗하죠. 주유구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스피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사이드 브레이크 당기면 되는 거고, LPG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시트도 약간의 그 때는 좀 있는 것 같은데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뭐 해지거나 하나도 없어요. 덤배빵도 없고.
양호합니다. 그리고 팔걸이도 깨끗하고 조수석도 정말 좋습니다. 안에 들어가 설명해 드릴게요. 키는 이제 두 개예요. 리모컨 키 두 개고, 키로수가 64,932km 주행한 차량이고, 자, 보세요. 야, 정말 그 다시방도 깨끗합니다. 뭐 여기 방향제 같은 거 붙였는지 약간 그 기스가 좀 보여요. 그거 외에는 다시방 기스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아주 양호하고요. 에어컨도 엄청 시원해요. 에어컨 시원하고, 컵홀더 여기 이제 재털이 돼 있고 시가잭 12V 돼 있습니다. 열선 시트 돼 있고요. 그리고 CD, 에어컨은 이제 프로토 에어컨이고요. 블랙박스는 없네요. 27만원짜리 12만원에 양방향 제가 소개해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뒤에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뒤에도 보시면은 도어 트림 깨끗해요. 여기가 조금 사용감이 있는데 그 외에는 뭐 기스 없어요. 양호하고, 그래서 도어 캐치 이상 없고요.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됩니다. 그 시트도 찢어지거나 뭐 까지거나 해진 거 없어요. 담배빵도 없고, 여기는 이제 팔걸이 돼 있고요. 이게 이제 이걸 당기면은 이게 지금 내려옵니다. 이게 팔걸이고요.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고 깨지지 않고, 여기는 사물함 돼 있고요. 여기는 또 이제 컵홀더 돼 있네요. 웬만한 기능은 다 있습니다. 매트는 뭐 기본 매트고요. 천정 여기가 좀 약간 때가 있네요. 여기 이제 뒤에 짐 같은 거 실을 때 좀 묻은 것 같아요. 이 정도는 뭐 애교로 봐줘야죠. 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 DOHC 옛날 엔진인데 정말 정상적인 소리 아주 좋습니다. 오일까지 교환해 놔가지고 아주 좋죠. 말이 필요 없습니다. 소개해드렸는데요. 보세요. 외관도 깨끗하고 안에도 괜찮습니다. 근데 약간 세월의 흔적은 있어요. 묵은 때가 좀 있긴 한데 그냥 타셔도 되고, 만약에 클리닝 한다면 13만원이면 깨끗하게 할 겁니다. 자, 이 차량 가격은 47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30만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을 받으셔도 됩니다. 2등은 의미 없다 했죠. 1등 하셔가지고 정말 이렇게 요즘 LPG 차량 차가 고갈돼 가지고 없어요. 그래서 LPG 차량 필요하신 분들 놓치지 마시고 선착순이니까 꼭 1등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장거리 주행할 때 이 차를 매입해서 사셔서 또 휴가철인데 또 휴가도 뭐 다녀오시면은 뭐 가성비 최고잖아요.
자, 우리 중고차연구소는 두 가지 약속한다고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의 소비자 부담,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이 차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립니다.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제가 부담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휴가 철인데 잘 다녀오시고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고, 안전운전 하시고 행복한 오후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리뷰를 마치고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